네, 안녕하세요. 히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함수님한테 구매한 게 와가지고 이렇게 후기를 찍는데, 제가 저희 동네가 좀 오픈 늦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설마 분실됐나? 했는데 이렇게 왔습니다. 귀여운 색깔의 택배 봉투 같고, 이게 앞면에는 제 주소가 써있어서 뜯어볼게요. 함수님한테 굿즈를 구매한 거는 제가 현판 때 빼면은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. 제가 지금 과제를 하고 있다가 <clears throat> 엄마가 갖고 와주셔서 급하게 빨리 뜯어보고 싶어서 찍습니다. 굿즈 이렇게 구매하는 것 자체가 완전 오랜만이라서 제가 보자마자 샀거든요. 선입금 열리자마자 바로 샀습니다. 열어볼게요. 되게 질기네요, 되게. 찔겼다. 깔게요. 이렇게 빼두고 이거를 샀습니다. 승관이 그때 그 시절 내가 좋아했던 동대장 선배 이거 엽서를 샀고, 저는 선입금 이걸 샀습니다. 그래서 증서가 있어요. 너무 귀엽다. 어머! 죄송합니다. 떨어뜨렸어. 증서가 이렇게 두 장이 저는 들어있고, 이게 뭐지? 그때잖아요. 그 아는 형님 녹화 끝나고 사진 올라온 걸로 저는 스쿠 바뀌었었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엽서는 많이 못 받고 그리고 증사 많이 하셨었는데 함수님한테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. 너무 귀엽다. 귀엽고, 엽서를 먼저 보자면 이게 생각보다 진짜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맘의 재질인 것 같고, 세 장. 예쁘지 않아요? 아마 쓰지는 못할 거고 평생 소장할 것 같긴 한데 진짜 이거는 바로 사야겠다 이 생각이 바로 들었거든요. 그리고 함수님 쿠폰. 함수님 쿠폰이 들어있고, 그리고 이거 저 너무 좋아하는 건데 어기너. 승관이 어기너 포카를 보내주셨어요. 감동. 대박. 너무 이뻐요. 어떤 기억서? 어떤 잘 안 보이지만 좀 어두워서 이렇게 해서 승관이 어기너까지 해서 전부 너무 잘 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함수님한테 굿즈 구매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, Q&A 영상도 곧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, 이벤트 당첨자 발표도 곧 할 예정이니까 제가 첫 번째로 올렸던 이벤트 물품들을 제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서 이번에 발주 오면 다시 올리려고 잠깐 지웠으니까 제가 다시 올릴 거니까 꼭 한 번 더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